빰빠밤. 뚜두뚜두뚜두. 깊은 절망 속에 갇혀 쓰러져가는 나의 두 손을. 손님 에라 안녕하세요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반가워요. Okay, I can hear you. 지금 오늘 이제 뭐 할지를 추천? 뭐 할까요? 지금 그냥 발로 할까, 배그 할까, 아니면 그냥 수다방을 할까, 뭐 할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. 아니면 뭐 게임 같은 거 뭐 하면은 다른 게임 하자고 하면 다른 게임 뭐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지금 저. 우리 함께 나눈 약속들을 Promise, I promise 어둠을 지난. 다들 오늘 와줘서 감사합니다. 반가워요. 빰빰빰 파속해 희망을 온조리 놓아 날 향해. I can heal you, I can heal you. 눈을 감으면 손끝에서 너를 느껴. I can heal you, I can find you. 도라이몽님 헤라 안녕하세요. 시참이요? 어떤 시참 할까요? 발로란트 시참 말씀하시는 걸까요? 많은 약속들을 promise. 헤힝 안녕하세요. 니바라바 아니니까 정말 저 힘들어요. 왜 무슨 일이에요? 또라이몽님 무슨 일이에요? 에라 합방을 너무 오래 했어요. 어머나.
다시 오. 아, 또라이님도 스트림 하셨군요. 살려줘요. 아이, 죽이진 않을게요, 정말. 약속해, promise, I promise, 잊지 않을게.